내란 가담자들의 반성 없는 태도는 내란 청산이 여전히 미완의 과제임을 증명합니다. 내란은 아직도 끝나지 않았습니다. 주가 조작, 양평고속도로 특혜 등 온갖 국정농단 의혹들이 무죄와 공소기각으로 면죄부를 받는 현실은 내란이 여전히 진행 중임을 방증합니다. 조희대 사법부에도 국민의 목소리를 담아 엄중히 경고합니다. 지금 무죄 연속 시리즈로 내고 있는데요. 그것이 알량한 법대 위에서 그런 판결을 할지라도 국민들은 그러한 판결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할 것이다 라는 점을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조희대 사법부 제가 계속 얘기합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하니까 이재명 정부가 만만합니까? 이제서야 사법부 독립을 얘기합니까? 사법개혁을 저항하는 수단이 사법부 독립입니까? 사법부에 대한 국민적 분노를 결코 좌시하지 않겠습니다.